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오늘 논술 주제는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입니다. 원주에 있죠? 자, 시작할게요. 자, 연대 미래캠퍼스는 인문계열의 논술 전형은 미래인재 전형이라고 하고요. 자연계열의 논술 전형은 창의인재 전형이라고도 부르는데, 오늘은 자연계열에 해당되는 내용만 말씀드리고, 또 의예과는 간단한 내용만 말씀드리고 따로 의예과끼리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럼 논술 전형의 자연계열은 논술이 백입니다. 드디어 교과를 보지 않는 대학이 나왔죠. 수능 최저는 두 기합 육에 과학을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고요. 간호학과는 두 기합 사예요. 간호학과도 과학을 반영할 때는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고요. 수학은 응시 제한이 없습니다. 그냥 확통, 미적, 기하 아무거나 봐도 되고, 과학만 자연계열은 필수 응시를 해야 되고요. 모집 인원은 백오십오 명으로 의예과 열다섯 명을 포함하고 있어요. 자, 논술고사는 연대 미래 캠퍼스는 항상 수능 다음 주에 일주일 정도 지난 평일날 보는 게 특징이에요. 과기대는 수능 다음 주 월화에 걸쳐서 보는데, 이렇게 다른 대학교가 안 보는 날에 혼자 보는 대학이 좀 한가하고 괜찮은 측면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어 보이고요. 수학 원, 투, 미적분, 확통까지가 시험 범위고, 시험 시간도 백이십 분인데 문항수를 고려해도 상당히 넉넉한 그런 대학이라고 볼 수 있고요. 문항수는 세 문제에 각각 소문항이 두 개나 세 개 있어서 시간 관리는 좀 넉넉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제시문은 문제를 풀기 위한 조건을 짧게 그냥 제시해 주는 정도다. 자, 논술 통계는 연대미래 캠퍼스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쟁률이 상당히 낮았습니다. 사 대 일 정도 됐고요. 보통 인서울 경쟁률이 평균적으로 오십 대 일 정도인 것과 보면 격차가 좀 많이 나고, 좀 더 솔직한 표현으로 말하면 인기가 없는 대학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예과만 빼고 나머지는 삼 대 일, 사 대 일 정도 이내고요. 여기에 수능 최저까지 고려하면, 수능 최저를 통과한 학생까지 고려하면 조심스럽게 이 대 일 이내의 확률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연대미래 기출문제를 분석해 볼까 하는데요. 아까 말씀 하나 빠뜨린 게 있어서 한 말씀 더 추가하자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쟁률이 사 대 일 정도라고 했죠. 이천이십일 학년도도 경쟁률이 팔 대 일, 칠 점 오 대 일 요 정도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통과한 학생으로 따져보면 삼 대 일, 혹은 이 대 일 이 정도로 정말 최저만 맞추면 합격할 확률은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연대미래 논술 문제는 문제의 난이도가 수능형 문제 미적분에서 낼 수 있는 내분점의 극한, 무한대로 가는 극한, 등비급수와 확률을 연계하거나 부분적분이나 함수 던져주고 변곡점을 구하거나 이렇게 그냥 수능 느낌이 나는 그런 문제들이 대다수 출제됐습니다. 그 특징을 제가 좀 다시 분석해 놨는데요. 제시문은 문제 해결을 위한 조건을 제시하거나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숫자가 있는 함수 등의 상황을 제시하는 거고요. 문제는 제시문을 바탕으로 제시문을 잘 읽고 수능형 계산을 하라. 소문항은 각 소문항은 독립적으로 따로따로의 연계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단원 간의 연계를 좀 시도했어요. 확률과 통계적인 상황을 주고 미적분과 연계하는 그런 문제, 제시문의 조건을 그냥 계산만 하라라는 추론도 없는 그냥 계산형 문제가 좀 많이 출제하고 있다. 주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제시문이 실생활적인 문장을 제시했을 때는 그런 경험이 없는 수험생이 조금 해석이 어렵거나 낯설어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십이 학년도와 문제의 형태적인 틀은 유사하고요. 함수나 도형이 조금 더 복잡했어요. 이천이십이 학년도가 조금 더 쉬웠다라는 말이죠. 그럼 연대 논술 문제는 어떻게 준비하면 되겠느냐? 연대 미래뿐만 아니라 논술의 중하위권 대학들은 최근의 트렌드가 아닌 과거의 수능 문제를 각색해서 내는 경우가 많아요. 일부러 의도했는지 내다 보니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최근의 수능 문제에서 조금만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런 연대 미래 정도의 논술대학의 문제 유형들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확률과 통계를 매년 빠짐없이 출제를 최근 삼 년 정도 했거든요. 그러면 확률과 통계는 나온다라고 봐야 되죠. 올해 이천이십이 학년도만 보면 확통 문제가 미적분만큼 많이 나왔어요. 수원, 수투 거의 내지 않고요. 미적분과 확률 통계 위주로만 출제했다라는 걸 보니까 여러분도 확률 통계는 연대 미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대학이 미적분만 내기는 좀 뭐하니까 거기에 확률 통계를 내면서 소위 구색을 맞추는 느낌으로 확통을 내니까 확통을 안 하고 논술을 잘 치르기는 어렵습니다. 확통을 아예 시험 범위에 제외한 대학이 아닌 경우에는. 네, 그럼 연대미래 논술 정리해보면 논술 백이니까 교과가 필요 없죠. 수능 최저가 두 기합 육으로 약간 높고 경쟁률이 낮으니까 수능 최저만 맞추면 실경쟁률은 이 대 일 정도 이내로 들어오니까 거의 합격이라고 볼 수 있는 대학이죠. 출제 경향은 수능적인 개념의 문제를 조금 오래전 수능 문제의 형식을 빌어서 출제를 하거나 확률과 통계를 매년 빠짐없이 출제하거나 미적분과 확통을 연계해서 한 문제 안에 다 보일 수 있게 하거나 추론적인 상황은 없는 제시문을 보고 그냥 계산하는 꼬여져 있지 않은 이런 문제 스타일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연대미래 논술 설명은 이걸로 마칠게요. 안녕!